자, 십구 번을 보도록 할게요. 심경변화 문제입니다. There was no choice next morning but to turn in. 제출, 다음날 아침에 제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해석을 하면 there was no choice next morning. 다음날 아침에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대. But 뭘 제외하곤 to turn in. 제출하는 걸 제외하곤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다라는 건 제가 위에 정리해놨죠. There is no but to 부정사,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다. 요거랑 같은 의미입니다. 다음날 아침이 되었을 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게 없었어. Turn in, 제출하는 걸 제외하고는. 그리고 여기서 turn in은 제출하다. 같은 말로는 hand in이나 submit이 있습니다. 예, 세 개 다 많이 나오니까 꼭 잘 알아두시고요. 자, 내가 뭐 할 수밖에 없었어요? My private reminiscence. 나의 개인적인 회상을 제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뭐에 대한 회상이요? Of Belleville. 벨빌에 대한 개인적인 회상을 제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번. Two days passed. 이틀이 지났습니다. Before 뭐 하기 전에 Mister Fleagle, 이 선생님이 returned the grade, uh, graded paper. 그 채점된 과제들을 돌려두시기 전에 and 그리고 he returned everyone's but mine. 자, 돌려주시, 아, 돌려주시기 전에 벌써 이틀이 흘렀어요. And 그리고 he, 그는요, returned everyone's. 여기서 everyone's는 뒤에 이제 graded papers, 그 papers가 빠져 있겠죠. 그 선생님이 모든 아이들의 그 채점된 과제들을 돌려주셨어요. But mine, 내 것만 but 제외하고. 여기서 but은 제외하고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삼 번. I was anxiously expecting for a command. 내가 지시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anxiously 초조하게인데 우리가 지금 심경을 파악하는 심경 변화의 문제를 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심경을 유추할 수 있는 힌트들을 항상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I was anxiously expecting. 내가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For a command. 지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떤 지시요? To report to Mister Fleagle. 그 플리그 선생님에게 찾아오라는, 그 왜 찾아오, 찾아오라고 이제 해석을 하냐면 이 report to가 어디 어디에 출두하다, 불려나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플리그 선생님에게 찾아와라. 그러니까 너네 언제까지 일로 와. 약간 이런 의미인 거야. 그 플리그 선생님에게 찾아오라는 지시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대. Immediately after school. 그 학교가 끝난 직후에. Immediately after는 직후란 뜻이고요. For discipline. 뭘 위해서? 벌을 위해서. Discipline은 훈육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뭔가 벌 받을 짓을 했나 봐요. 그래서 그거들 이 그것에 대해서 이제 그 플리그 선생님한테 찾아오라는 지시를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대요.
왜 뭐 했을 때요? I saw him. 내가 그가 lift my paper from his desk. 그의 책상에서 나의 그러한 보고서, 내가 제출한 과제를 들고서 and rap, 톡톡 두드렸을 때 for the class's attention. 그 반의 주목을 끌기 위해서, 그러니까 집중하라고 그 책상을 톡톡 두드리시는 걸 보았을 때 얘는 뭔가 아, 내가 잘못했나 보다. 그래서 이따가 나 찾아오라고 하겠구나. 따로 그, 그 수업 끝나고 찾아오라고 하겠구나. 라고 이제 얘가 의, 그 뭔가 이제 얘 나름의 오해를 하고 있었던 거죠. 왜냐하면 위에서 얘기했잖아. 플리그 선생님이 다른 애들 거 채점해서 다 줬는데 내 거만 채점해서 내 거만 지금 주지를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뭔가 일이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아, 뭔가 선생님한테 가서 혼나겠구나. 그래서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요. 문법적으로 그 saw가 사용이 되어졌는데 여기서 saw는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이나 ing 사용합니다. 그래서 동사원형 lift 병렬 구조로 일 번 들어갔고요. 그리고 그 다음 줄에 rap 요게 이 번이 들어간 거죠. 그래서 병렬 구조 두 개 사용을 했습니다. 동사원형으로 잘 썼고요. 자, 사 번. Now boys. 자, 얘들아. He said, 그가 말씀하셨어요. I want to read you an essay. 내가 니네들한테 에세이 하나를 읽어주고자 해. This is titled. 이것의 제목이 어떻게 되냐면 The Art of Eating Spaghetti, 스파게티야. 스파게티를 먹는 art, 예술이라는 제목의 글을 읽어주려고 해. 오 번. And 그리고 he started to read. 그가 읽기 시작하셨습니다. 육 번. My words. 바로 나의 글이요. 칠 번. He was reading my words out. 자, 그가 was reading out. 소리내어 읽으셨습니다. 내 글을 loud, 큰 소리로요. To the entire class. 반 전체에게 나의 글을 소리내어서 크게 읽어주셨대요. Read out, 소리내어 읽다. Loud, 큰 소리로. 팔 번. What's more, 더욱이, 게다가 the entire class, 반 전체, 학급 전체는 was listening attentively, 주의 깊이 듣고 있었습니다. Attentively가 앞에 있는 was listening, 듣고 있었다를 꾸며주겠죠. 자, 구 번. Then 그리고 나서 somebody, 누군가 laughed, 웃었어요. Then 그리고 나서 the entire class, 학급 전체가 was laughing, 웃었습니다. And 그리고 not A but B를 쓸 겁니다. A가 아니라 B다. Not in contempt and ridicule. 그 경멸이나 조소, 그러니까 뭔가 비웃는 듯한 그런 게 아니고 but with open-hearted enjoyment. 그것은 숨김없는 즐거움이 있는 그러한 웃음이었대요. 그러니까 뭔가 비웃거나 진짜 아, 뭐 저런 글을 썼냐 이런 게 아니고 정말 웃겨서 웃는 거였었어. 그 글이 재밌어가지고 글이 재밌어서 웃는 거였던 거지.
십 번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avoid showing pleasure. 그 기쁨을 보여주는 걸 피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요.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 to 부정사의 그 부사적 용법 중에 목적을 사용한 거죠. 뭐뭐 하기 위하여. 그리고 avoid는 피하다인데 avoid는 뒤에 목적어로 ing 동명사 목적어 달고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절대 이거를 to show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showing이 맞아요. showing. 어, pleasure, 기쁨을 보여주는 걸 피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왜 기쁨을 보여주는 걸 피하려고 최선을 다했겠어? 너무 기쁜 거야. 근데 그거를 아 뭔가 드러내기가 좀 부끄러우니까 그냥 속으로만 너무 좋아했던 거죠. 그러니까 얘의 심정은 지금 기쁨이야. 지금 심정이 바뀌었어요. 심정을 유추할 수 있는 힌트가 여기 pleasure로 나왔습니다. 뭐 하지만 what I was feeling, 내가 느꼈던 것은 was 뭐였냐? Pure ecstasy. 그 순수한 환희였습니다. Pure 순수한 순수한 환희였습니다. At 뭐에 대한 환희예요? This startling demonstration. 이 놀라운 시연, 시연이라는 건 보여주는 거죠. 그것에 대한 환희였는데, 자, 그 시연이 어떤 시연이냐, 보여준 것이었냐, 이렇게만 얘기하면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뒤에 동격의 that으로 설명을 해줍시다. 동격의 that은 무슨 that이다? 접속사 that입니다. 뒤에 문장이 완전해야 돼요. 앞에 있는 demonstration과 that 뒤에 나오는 주어 동사가 서로 어떤 내용? 같은 내용이 되겠죠. 자, 어떤 시연에 대해서 환희를 느꼈느냐? That my words, 내 말이, 내 글이 had the power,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바로 그 시연. 자, 뭐 어떤 힘이요? To make people laugh. 사람들을 laugh, 웃게 만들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준 바로 그 demonstration. 그 시연에 대해서 나는 순수한 환희를 느꼈습니다. 자, 요 십 번 문장에 있어서 문법적으로 중요한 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what이요. 관계대명사 what을 썼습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what 하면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게 세 가지죠. 첫 번째, 앞에 뭐가 나오지 않는다? 앞에 선행사가 나오지 않는다. 두 번째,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은 문장 안에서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즉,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죠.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was라는 본동사 앞에 주어 자리에 what이 이끄는 관계사절이 이만큼 들어갔죠. 세 번째, what 뒤에는 어떤 문장이 나온다? 불완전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래서 feel 뒤에서 느끼다 뒤에서 목적어가 빠져 있죠. 그래서 what 잘 썼습니다. 여러분들 여기다가 뭐 it이라든가 뭐 that이라든가 아니면 뭐 말도 안 되게 which라든가 이런 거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서는 관계대명사 what이 맞습니다.
내가 느꼈던 것은 순수한 환희였다. 이 놀라운 시연에 대한. 자, 그리고 여기서 동격에 대해 나왔고요. The power 했을 때 그 the power를 뒤에서 to부정사가 수식해주고 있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서 make는 사역동사로 사용이 됐습니다. 사역동사 기본 구조가 어떻게 돼요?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쓰잖아요. 그래서 laugh 동사원형 잘 썼죠. 여러분도 혹시나 여기 laugh에다가 to laugh로 박아놓거나 아니면 ing가 바뀐 박혀있는 laughing이 되거나 뭐 이런 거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이니까 laugh 쓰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힌트는 다 찾았죠. 삼 번 문장에서 anxiously 초조했다가 지금 이제 십 번 문장에서 기쁨을 숨길 수 없었다라든가 내가 느낀 것은 순수한 환희, 환희는 기쁨이잖아. 환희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서 우리가 정답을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정답을 한번 볼까요? 정답은 이 번이죠. 처음에 긴장했었어. anxiously 긴장했다가 나중에 환희, 엑스터시, 즉 기쁨으로 바뀐 거죠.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혹시라도 나머지 보기들에서 모르는 단어가 있으시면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